와, 여기 비주얼 장난 없다. 와. 얘는 유니짜장, 그리고 탕수육 작은 사이즈 제가 시켜봤거든요. 나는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은 거야. 와, 이거 면 굵기 봐봐요.
왜 이 냉면으로 아파트를 사는지를 알겠다. 잠이 어마무시하게.
<laughs> 안 먹다가 갑자기 확 들어간 거예요. 솔직히 무리했어요, 안 했어요?
무리했어요.
<laughs> 코가 약간 부을 정도로 드셨나 봐요. <laughs> 김치찌개를 먹고 달려온 이곳, 네, 미식은 경험이다.
경험이다.
네, 오랜만에 제가 살던 동네 연희동으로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이연복 셰프님이 또 불렀나요? 뭐 연희동까지 오고 그래?
아, 실은 여기에서 딱 두 골목만 옆으로 가면은 목란입니다.
목란이 있어.
네. 연복 선생님한테 우리 연희동 왔다는 말은 아직은 비밀.
사실 눈치 보여요. 목란을 들려야 될 것 같아.
들러야 돼요, 저희가. 네.
저희는 어디에 와 있나요 지금?
네, 여경래 선생님 이후에 중식을 살짝 약간 멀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네.
그래서 네.
중식 소개한 게 많이 없었네.
중식에서 먹을 수 있는 시원한 메뉴는 뭐가 있느냐?
중국냉면?
정말 그렇게 뜨뜻미지근하게 갈 거예요?
여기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중국 냉면을 핑계로 90년 전통의 연희동 이화원을 저희가 한번
시끄러 볼게요. 와. 여기 다 맛있겠지 뭐.
탕수육. 만약에 90년 됐는데 그냥 저냥 그렇다라고 하면은 버티겠습니까? 화상분들이 한국에 들어오셔서 자리를 잡으신 동네가 연희동이었고 화교인들을 위한 학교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맛있는 중식 먹고 싶다 그러면 연희동으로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고, 연세대에 있는 교수님들 또 친구들 이쪽에 많이 와서 먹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연대 쪽에 흠모하시던 분이 또.
조용히 해요.
자, 그래서 석천이 형의 추억이 새록새록 돋는 신촌 옆 동네 연희동의 90년대 이화원을 한번 훑어볼 텐데요.
딤섬 맛집인가 봐.
맞아요.
딤섬 사진이 있네.
여기 이방 올 때 춘실 보셨어요?
봤어요.
봤어요. 딤섬 방이 아예 따로 있는 집이에요.
맞습니다.
그런 집은 딤섬이 맛있다.
상해에서 어제 비행기 타고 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비슷한 거 많이 먹고 왔거든요.
만두피가 두꺼워, 느끼해.
두꺼워.
형이 정말 중국 가서 요번에 입맛이 안 맞아서 혼나고 왔다고 하는데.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먹으면서도 계속 아, 한국에서 먹던 거 생각이 나는 거야.
네.
중식이 우리나라 건너와서 좀 많이 또 한국화된 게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은 그래서 이 중식도 우리가 굉장히 세분화해서 먹잖아요. 뭐 사천 음식, 광동 음식, 북경 음식 뭐 이런 식으로 중국 내 지역을 나누는 게 아니라 미국에 가서 발전한 American Chinese, 한국에서 발전한 Korean Chinese, 일본에서 발전한 일본식 중국 음식, 약간 이런 식으로 전 세계의 지역별로 파가 나뉜다라고 할 정도로 파가 많거든요.
맞아. 맞아. 나가사키 짬뽕이 그게 원래 중식인데 일본 나가사키 그쪽에서 만들어진 거라며?
네. 그렇죠. 네. 그럼요. 그 장사를 하다가 나가사키 참폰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우리나라의 짬뽕으로 들어온 거죠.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스토리를 알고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실은 저도 우리 PD님 통해서 들었어요. 90년, 진짜 90년이에요?
3대째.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뭐 먹어야 돼요?
저희 집 냉면하고 군만두가 유명합니다.
아, 냉면하고 군만두요.
와, 군만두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저 어제 상해 갔다가 어제 왔는데 상해에서 맛있는 군만두집을 갔어요.
네.
먹었는데 아우, 나 한국 게 더 맛있다. 한국 중식당이.
피가 두껍고 속이 느끼해서 맛이 없었대요.
하여튼 군만두 유명하고 뭐 딤섬은 그냥 뭐 꾸준히 잘 나가고.
네. 이 딤섬 방이 아예 따로 있더라고요.
네, 만드시는 분이 계세요. 네.
오.
그 뭐 요리 같은 거나 뭐 짜장 짬뽕 뭐 이런 거는 먹지 말까요?
그냥 무난합니다.
아, 무난해요. <laughs>
냉면이 정말 유명해요.
냉면이
한여름에 냉면 팔아가지고 아파트 한 채씩을 준비합니다.
건물 사셨구나. 알았어요.
진짜 그 정도로 유명해요.
와. 와.
진짜로요?
제가 시집을 왔는데 결혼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신혼여행 딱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카운터에 앉은 거야. 그때는 여기가 아니고 연남동 매화였어요.
아.
연남동 매화가 시댁 건물이었어요. 딱 카운터에 앉았는데 냉면 시작했어요. 냉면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중국집에 내가 시집을 왔는데 왜 자꾸 냉면 얘기를 하지 하면서
네.
아, 계속 문의가 들어오는구나.
냉면 안 파는데요. 냉면 안 파는데 그렇게 두 달을 보냈다니 난리 났죠.
어머니한테 혼났겠다. 와, 와.
정말로.
그해 여름 장사를 말아먹을 뻔했네요, 진짜로.
그러다가 이제 쟤 안 되겠다. 이제 제 카운터에서 빼라 이렇게 되면서
그래서 밀려나셨다가 다시 언제 컴백하셨어요?
이제 바로 또 애를 가져가서
어머.
미래 오빠.
정말 냉면이 끝도 없이 나가.
네. 냉면이 끝도 없이 나간다.
원래 유명한 집이었구나.
몇 년 된 집이라고 보면 돼요?
90년 넘었어요. 애들 아빠가 하던 가게를 형님네한테 넘겨드리고 이게 신혼집이었어요.
새로 시작했어. 어머.
신혼집으로 공사를 하고 있다가 급 중국집으로. <laughs>
아니, 그래서 이 집이 들어오면서 보면은, 아, 이거는 분명히 가정집 올라가는 길인데 음식점이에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인테리어를 급변경을 한 거예요. 매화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작년에 없어졌어요.
그리고 너무 오래 하셔서 이제 힘드신 거야.
그래가지고 저도 사실은 MBC 작가 출신이에요. <laughs> 신랑 취재 왔다가 만났어요.
어머나.
월드컵 때 아버님도 화가, 아주버님도 화가, 애들 아빠도 화가, 집안이 다 그림쟁이에요.
어머.
오.
이거 다 애들 아빠가 그린 거예요.
아,
어머나.
네.
진짜로요? 아니 잠깐만, 중국집은 그럼 누가 운영을 하는 거예요?
애들 아빠가 이제 부모님 건물에서 매화라는 거를 한 거야.
아.
그래서 제가 딱 촬영을 왔는데 너무 잘생긴 남자가 있는 거야.
응. 너무 잘.
<laughs> 연희동 유덕화요.
으악!
야. 그래서 어떻게 지금 몇 년 되신 거예요?
26년 행복합니다.
26년. 행복하시죠? 아, 그래요.
혹시 휴대폰 잠깐만 제 가져와 보세요.
네. 휴대폰 저기
저 얼굴 좀 한번 볼게요. 예.
얘기가 재밌는지 음식 맛있는 거 아시죠?
맛있죠?
어. <laughs> 깜짝 놀랐어 진짜로.
아니 이거 우리 둘이 데이트할 때
어. 우와, 어머, 어머.
아이씨! 너무 귀엽잖아!
그때 선배님 제가 이태원을 자주 가거든요. 항상 선배님 가게 지나갈 때마다 제가 빌어드리고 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유튜브로 무당 콘텐츠를 찍어요.
망해라 망해라.
지금도.
어?
<laughs> 아니, 제가 찍어주는 손님들이 좀 있어요.
어디랑? 누구랑?
그리고 제가 잘 봅니다.
용해요?
본인이 잘 보신다고?
저희 근데 혹시 주문은 들어가 있는 상태인가요?
네.
<laughs> 아니죠. 아, 나 그냥 진짜 방송국 작가님이랑 얘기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
언제 장가가나 싹 봐드리고.
난 장가 못 가니까 장가 말고 다른 것 좀 봐줘요.
우선 하고 계세요. 저 주문하고 올게요. 누구한테 주문하면 되나요?
그냥 가서 아무나 붙잡고.
저는 여러분 주문하고 올게요. 네.
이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양손에 칼을 갖고 태어나셨어요. 딱 아주 강단 있는 거죠.
그건 무슨 의미예요?
그리고 이 성격이 신중할 때는 정말 신중한데 꼬라지를 부리잖아요.
내가,
네, 개꼬라지를 부립니다.
그치.
그때는
형 개꼬라지예요?
지매니저! 너 왜 웃지?
형.
저 중국에서 내가 꼬라지를 한번 부렸거든.
오래 못 살고 가신 분이 누구예요?
<gasps>
그분이 지금 들어오는데 누구야?
우리 큰 누나. 나 초등학교.
지금 바로 들어오시네요. 어? 누난지 언닌지가 응?
누나가 날 너무 좋아해.
너무 저기 하세요.
나는 되게 어린 나이인데도 우리 누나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너무 잘 알아. 그 다 기억나.
막 업고 다니고 막 이랬.
맞아. 막 어우.
막 이게 그 어린애가
엄마 아빠는 다 장사하느라고 힘들었고
고등학생 때 형 초등학생이었구나.
누나가 날 다 키웠어.
그 어린애를 업고 막 어떻게 막 했나 봐.
맞아.
그리고 항상 내 주변은 깔끔하고 깨끗해야 돼요. 어? 이 사주가 정말 만인의 연인이에요. 원래는 이런 사주는 선생님 사주도 맞아요. 누구를 이렇게 가르치려고 들고, 응? 누구한테 이렇게 지시를 하고 훈계를 하고.
입이 바짝바짝.
이렇게 알게 됐으니까 가끔 <laughs> 와요.
여기 딤섬 맛집이 아니네.
아, 우리 석천이 형으로 울렸지 뭐야. 어?
손님 방에 안 들어오거든요.
어.
근데 어떻게 이 누나가 들어오시려고.
오늘 어떻게 딱 맞았네.
우와, 여기 비주얼 장난 없다.
와, 이거 미쳤?
와.
무슨 얘기도 할 것도 없어요.
얘는 중국 냉면, 얘는 유니짜장, 그리고 탕수육 작은 사이즈 제가 시켜봤거든요.
네.
아.
간단하게 먹자고요.
네, 아유, 예. 이게 간단인가요?
네, 90년 전통집에서 간단하게 요 정도.
네.
실은 제 아무리 요즘 딤섬을 하는 집들도 직접 한다라기보다는 공장에서 떼오는 거 대표주는 집 대부분이잖아.
네. 아니에요. 정말 만들어요. 애들 아빠하고 나하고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숨이 막힐 것 같아가지고 홍콩을 간 거야. 1박 2일로. 이 집에서 딤섬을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손님들한테 이 딤섬을 먹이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가지고 내가 그날 애들 아빠가 혼자 자고 있는데 내가 몰래 호텔을 나왔다?
어머,
그래가지고 그 이모가 퇴근할 때 내가 중국말도 안 되는데 붙잡았다?
붙들었구나.
그래가지고 막 나는 한국에서 이런 식당을 하는 여잔데 혹시 한국에 오고 싶으면 나한테 연락을 달라고 그 이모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내 핸드폰을 남긴 거예요.
번호를
근데 그로부터 한 6개월 뒤에 이 이모한테 연락이 온 거야.
어머.
한국에 데리고 온 지 20년이 됐어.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 대단하시다. 우선 이렇게 됐으니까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일단 난 국물을
네. 이 집이 이걸로 여름 시즌 지나면 아파트 한 채씩이 옛날에는 떨어졌었다는.
아, 왜 이게 상하이엔 없었어? 야, 이거 상하이에 분명 어딘가 팔 텐데 없더라?
이게 국물 자체가, 어머, 이거 옥색 면 봐요. 면 굵기 봐. 지금 저희가 지금 20분이 됐는데도 면 풀잖아요.
지금 한 20분 있었어.
그러면 풀려요. 이 면을 보통 그래서 반죽을 할 때 시금치 즙을 조금 넣으신대요. 예, 그래가지고
예쁘라, 예쁘라.
보통 다른 중국 냉면집 가면은 중국 냉면도 그냥 굵기 바꾸기 싫어서 그냥 그 굵기로 해서 해주거든요. 근데 이 집은 형 짜장면 면 한번 들어봐봐요. 형 지금 면 굵기랑 제 면 굵기랑 달라요.
다르네.
그러면은 이 면을 위한 기계를 따로 두든지 시간을 바꿔서 날을 교체를 한 다음에 뽑아야 돼요. 근데 보통 그러면은 이것만을 위해서 면 기계를 따로 둔다는 집이에요. 나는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은 거야. 와, 이거 면 굵기 봐봐요. 형, 제가 이거, 우와, 이 면 굵기 봐. 길이가
짱이야?
유니짜장은 유니짜장이니까 좀만 이따 먹어봐요. 형, 이 해파리 냉채 식감 좋은 거 드시죠?
응.
와, 이 식감의 면을 형이 예전에 홍콩에서 갖다 줬었던 에그 누들 이후에 다시 오랜만에 처음 느끼는 식감이. 형 그 식감 좋아하잖아요.
너무 좋아하지.
새콤달콤 시원한데 지금 해파리 냉채 들어갔잖아요. 이 모든 식감 자체가 그냥 해파리 냉채처럼 오도로도로도로도로. 형 지금 마이크 닫고 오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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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어가요? 면 씹는 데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면하고 해파리 냉채 식감이 너무 좋다.
너무 좋죠? 형 이거 고기 그냥 고기 쓰신 것도 아니고 소고기 아롱사태 조림 딱 해가지고 주신 거거든요. 이런 거는 귀한 사람이 먼저 한 입 배물어야 돼. 우와! 여러분들 이 집 오면은 냉채 아니면 오향장육 꼭 드세요. 와, 이 집 냉채에 들어가는 고기나 오향장육의 맛이거든요. 우리 집에 어렸을 때 장조림 맛이 딱 이 맛이었어. 그러니까 내 이마에 지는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꿈이 아롱사태 써는 아저씨였다니까?
우리 지금 아무것도 안 탔어.
아무것도 안 탔어요.
겨자도 풀고 뭐 식도도 풀고 해야 되는데 왜 이 냉면으로 아파트를 사는지를 알겠다. 중국집 가서 냉면 잘 안 먹는데.
저는 제가 압구정동에 중국 냉면 명집 한 집이 있거든요. 그 집도 진짜 잘해요. 그 집은 위에 올라가는 게 해삼, 전복, 위소라 이런 것들, 뭐 새우랑 냉채 이런 게 싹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집은 위에 올라가는 고명이 정말 끝내주고 국물이 깊은데 이 집은 국물이랑 면이 너무 좋아요. 합이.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
일단 전 군만두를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형이 아무 말 없이 하고 나한테 한 입도 안 줄 요냥이라는 거는 존맛탱이라는 소리거든요. 와, 육즙 봐요.
맛있네.
와.
다 직접 만드시는 거 아니야?
공장만두가 전 잘못됐다는 게 공장만두 맛있어요. 근데 공장만두가 내지 못하는 맛이 있거든요.
맞죠?
아, 샤오롱바오.
거기다 이제 쌀홍바오를 그냥.
그냥 중국 여행 가는 거는 큰맘 먹고 가야 되잖아. 연희동 오는 거는 바로바로 오잖아.
쉽게 올 수 있잖아요. 진짜. 육즙이 쫙 터지지. 근데 휴지 한 장만 줄래요?
탕수육도 맛있어.
짜증나요 진짜 이러면. 어? 우선은 덴뿌라 한번 먹어봐야지. 이 집은 딱딱한 게 아니라 맛있게 부서지는 과자 같은 식감이에요. 형 지금 사주풀이 해주시느라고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지금
포슬포슬. 부추 들어간 거지?
부추만두. 아, 이런 건 젓가락으로 먹기 싫어 이제. 자.
부추 새우.
와, 참기름 쬐끔. 우리 감자떡이랑 똑같은 식감이잖아요. 우리가 두 알씩 남겨볼게요. 다음은 하가오입니다. 새우만두. 제가 일부러 모든 만두를 장을 안 찍어 먹고 있어요. 간을 한번 보려고. 근데 장 찍어 먹으면 딱 알맞게 그냥 심심하게 간을 해놨거든요. 근데 맛있으니까. 야, 그냥 다 새우야. 얘는 안에서 오동통동 토로롱 탱탱볼이 입안에서 뛰어다닌다.
새우의 그 고소함이 계속 느껴지네.
네. 계속 느껴져요.
씹을수록.
실은 얘네들은 줄 수 있어도 저는 이거는 못 줘요. 제가 딤섬 집에 가면은 그 집 딤섬의 가늠자처럼 먹어보는 게 꼭 쇼마이거든요. 네. 아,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쇼마이가 왜냐면은 돼지고기랑 새우랑 반죽 비율이 진짜 좋아야지.
최고 조합이 좋은 조합이야. 와.
어떻게 비교해 줄 수 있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서 먹는 햄 같은 거는 밀가루가 들어가서 반죽을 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그 나름대로 맛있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유럽이나 미국 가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먹는 햄 같은 거 진짜 뒷다리살로 딱 염지만 해서 만든 거, 그럼 먹으면 아예 another level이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딱 고기랑 새우만 해가지고 탱글탱글하게 반죽한 거 갖다가 딱 하고 쪄냈거든요. 기가 막힌다. 저는 원래 이 쇼마이 먹을 때 그래가지고 옆에다가 딱 밥만 갖다 놓고 간장 찍어지거나 해서 밥을 먹어요.
그냥 흰밥.
아, 흰밥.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나 같아. 운동 많이 해가지고 막 땡땡한 애들 있잖아.
석천이 형 뽕땡이 같은 약간 느낌이 좀 있어요. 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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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근데 아까 설명하시는데 홍콩의 그 딤섬 맛집에서 나도 옛날에 그랬거든.
삼고초려 하신 거잖아요, 진짜.
음식점 맛집을 찾아다니는 거지, 방콕에. 그 뒷문 거기에서 계속 앉아가지고 기다렸다니까.
뒷문.
퇴근하실 때까지.
형도 집념이다.
똑같아. 아, 이제 좀 일찍 먹었어야 되는데 좀만 먹을래요.
우와, 괜찮아요.
상담하느라고 기가 다 빠져가지고 약간 발가벗겨진 느낌? 아우, 짜장면은 늘 맛있는데 풍미가 더 좋은 건가? 윤희는 왜 윤희야?
음식을 잘게 다진다라는 뜻이래요. 재료들의 사이즈가 다 되게 조그매요.
아, 다져서 그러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선 같은 경우는 해물.
그치.
와, 부모님 모시고 오고 싶은 중식당 2025년 원픽이다.
그래요?
와, 이 비치냉면. 우리가 옥색을 비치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 난 내가 비치.
아, 해변가라는 뜻이죠?
비치.
면에 시금치를 넣어가지고 저는 그냥 에휴 색깔만 내고 그냥 뭐 중국냉면 그 맛이겠지 했는데, 와, 우선은 국물맛 깊은 거에 탐복하고 면 굵기 들어가 있는 냉채의 신선함 이런 것들 때문에 와, 다시 한번
진짜 사치스럽다. 이전에 우리가 김치찌개 집을 안 갔으면 이거 다 지금 완벽하게 없어지는 거거든.
끝났죠.
김치찌개 집에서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근데 은주정에서 과식을 하고 왔는데도 이 정도 들어가는 거니까 진짜 맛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온 이화원의 중국냉면은 이 집의 시그니처여서 겨울에도 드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잘못된 정보 아니겠지?
우리 매니저들 여기 와서 빨리 이거 먹어라.
제 생각에 둘이 아직 배부른 것 같은데요? <laughs> 90년 전통의 3대 화교 맛집 중국냉면은 365일 하고, 그 다음에 딤섬도 정말 맛있는 집이니까 여러분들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성격이 참다 참다가 한번 폭발하면 걔 진상을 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맛있는 이화원에서 진상 한번 펴봐요. 왜 이렇게 맛있어 여기? 다 맛있잖아! 누구야 사장 나오라고 그래!
사장님 도와주세요.
아 진짜.
식어도 맛있네.